皆さんこんにちは.
란짱 일본어의 헤란데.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우리 응 발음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응 발음 복습과 함께 관련 단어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응 발음이란 건 뭐였냐면은 우리나라 받침 니은, 미음, 이응에 해당하는 음으로 응 뒤에 오는 글자에 따라 소리가 달라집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한 박자의 길이로 발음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네 가지 발음이 있었는데 먼저 볼게요. 일 번 응 뒤에 마행, 바행, 빠행이 올 때에는 응 발음을 미음 받침으로 한다고 말씀드렸네요. 두 번째, 응 뒤에 나행, 사행, 자행, 타행, 다행, 라행이 올 때는 이번에는 니은 받침으로 발음한다. 세 번째, 응 뒤에 카행, 가행 이 두 가지가 올 때는 응 발음을 이응 받침으로 한다. 네 번째, 응 뒤에 아행, 하행, 야행, 와행이 올 때 또는 응 뒤에 응이 문장 맨 뒤에 올 때는 비음으로 한다. 이런 법칙이었습니다. 굉장히 공식이 복잡하게 보이지만 일단은 이런 거라는 것만 알아두시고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본어를 많이 발음하다 보면요, 발음이 자연, 자연스럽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응 발음을 하고 있죠? 응 발음은 응 뒤를 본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요, 응 뒤를 보니까 응 뒤 발음이 부예요. 부. 자, 응 뒤에 바행, 바비, 부베, 보가 올 때는 응 발음을 미음 받침으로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응이 맨 뒤에 올 때는 비음으로 난다고 했으니까요. 요런 발음이 되겠는데, 자, 이것을 굳이 이제 한국식으로 발음하면요. 자, 따라하세요. 신붕.
신붕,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신붕.
신붕,
네, 이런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신붕이라는 것은요, 신문, 신문을 일본 사람들은 신붕 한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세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응 발음하고 있는데 응 뒷글자를 본다고 했습니다. 응 뒷글자가 바로 세, 사시스세, 시옷이 왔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응 발음이 미음 받침이라는 겁니다.
세,
자, 글자 수가 네 글자이기 때문에 네 박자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같이 발음할게요.
센세이,
센세, 센세, 어, 이런 발음이 되겠습니다.
센세, 센세,
센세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뭘까요?
치, 어, 칠판.
아니죠. 서, 어, 선생님이 일본어로는 先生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다시 한번 할게요. 先生.
先生.
어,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네, 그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응 발음하고 있는데 응 뒤에 있는 글자를 보면 되겠네요. 응 뒤 글자가 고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응 발음은 이응 받침이라는 거. 자, 글자가 세 글자니까 세 박자로 발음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りんご, りんご.
りんご, りんご.
어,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고, りんご는 뭐일 것 같습니까?
사과.
그죠? 사과가 일본어로는 りんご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응 발음 뒤를 보니까 응 뒤 글자가 가, 똑같이 가가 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응 발음은 이응 받침 돼가지고 세 글자니까 세 박자라는 거 같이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漫画, 漫画.
망가, 망가, 망고.
아니지, 망고가 아니라 만화. 만화가 일본어로는 漫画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글, 응이 두 개 있네요. 응 뒤를 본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응 뒤에 있는 글자가 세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니은 받침으로 발음하면 되겠고 응이 맨 뒤에 올 때는 비음이라겠네요. 자, 그래서 편의상 제가 응으로 쓰겠습니다. 자, 네 박자, 네 글자니까 네 박자라는 거. 자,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温泉, 温泉.
온생, 온생.
네, 온생은 뭐일 것 같습니까?
온탕.
어, 온천. 온천이 일본어로는 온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응 뒷글자 보니까 응 뒤가 타행, 타치, 츠, 테토, 토가 나왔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응 발음은 니은 받침이라고 했습니다. 네 글자니까 네 박자라는 거. 자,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弁当, 弁当.
벤또, 벤또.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고, 우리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弁当가 뭐일 것 같습니까?
도시락.
맞아요. 도시락이 일본어로는 弁当가 되겠습니다. 자, 응 뒷글자가 이번에는 다가 왔습니다. 자, 또 다행이 왔기 때문에 응 발음은 니은 받침이 되어가지고 글자 네 글자니까 네 박자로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問題, 問題.
몬다이, 몬다이.
네, 問題는 한자로 보니까 문제라고 써있죠? 문제가 일본어로는 問題가 되겠습니다. 問題. 자, 그 다음. 자, 응 뒷글자가 이번에는 나가 왔습니다. 나가 올 때에도 응 발음은 니은 받침이 되기 때문에 네 글자는 네 박자라는 거. 案内, 案内.
안나이, 안나이,
네, 案内는요, 보니까 어, 인포메이션에 있는 어떤 여직원 되겠네요. 안내. 안내가 일본어로는 案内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案内.
안나이.
그 다음에 응 뒤에 있는 글자가 이번에는 카키쿠 할, 카키쿠케코의 키가 됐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응 발음은 이응 받침이 되겠습니다. 앞에 타금이 붙었습니다. 자, 같이 하겠습니다. 元気, 元気, 元気.
元気元気元気
어, 元気는 보니까 굉장히 튼튼한 아이가 나왔네요. 건강, 튼튼, 건강하다 일본어로 元気가 되겠습니다. 건강이 일본어로 뭐라고요?
元気.
잘했습니다. 발음 굉장히 좋으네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응 뒷글자가 이번에는 빠삐 뿌빼 뽀의 피가 왔습니다. 자, 응 뒤에 마행, 바행, 빠행이 올 때는요. 응 발음이 미음 받침이었습니다. 글자가 네 글자이기 때문에 네 박자라는 거. 鉛筆, 鉛筆, 鉛筆.
鉛筆鉛筆鉛筆.
네, 鉛筆라는 것은 뭘까요?
연필.
어, 연필을 일본 사람들은 鉛筆라고 발음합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응이 맨 뒤에 왔습니다. 응이 맨 뒤에 올 때는 비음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편의상 제가 응으로 쓰겠습니다. 우동.
우동.
어, 글자가 세 글자니까 세 박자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우동.
우동.
우동은 다 아시죠? 우동 있네요. 쫄깃한 우동. 일본 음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응 뒷글자가 카키쿠케코의 키입니다. 카행이 올 때는 응 발음은 이응 받침이 되기 때문에 자, 세 글자니까 세 박자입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天気, 天気.
天気天気.
네, 天気는 보니까 어, 날씨.
날씨.
일기가 일본어로는 날씨가 天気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조금 어렵네요. 글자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글자지만 여기가 요음이기 때문에 일단은 네 박자가 되겠고요. 응 발음은 응 뒤를 본다겠네요. 키하고 요를 붙이면 큐였습니다. 응 뒤에 쿄, 즉 카행이 왔기 때문에 응 발음은 이응 받침이 되겠습니다. 자, 네 박자로 발음해 보면요. 같이 발음할게요. 勉強.
勉強.
잘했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勉強.
勉強.
네, 勉強는요. 보니까 이 학생이 굉장히 밤, 열, 밤 늦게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있네요. 공부가 일본어로는 勉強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勉強.
勉強.
그 다음 보겠습니다. 우리 응 발음은 응 뒤를 본다겠죠? 응 뒷글자가 고, 가잉이 왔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응 발음은 이응 받침이기 때문에 자, 같이 발음할게요. 日本語, 日本語.
日本語日本語.
어, 日本語라는 것은요. 일본어. 우리 지금 일본어 日本語로 공부하고 있네요. 어, 일본어가 日本語가 되겠습니다. 일본어 공부는 日本語の勉強라고 말하면 되겠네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글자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글자지만 여기가 요음이기 때문에 총 박자 수는 다섯 박자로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자, 응 뒤에 있는 글자가 조, 지하고 요, 조가 되기 때문에 자행이 왔기 때문에 응 발음은 니은 받침이라는 겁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誕生日.
誕生日.
잘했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誕生日.
誕生日.
자, 誕生日는 뭐일 것 같습니까?
케이크.
아니지. 케이크를 먹는 생일. 생일의 일본어로는 탄조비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탄조비.
誕生日.
우리 지난번에 인사표현에서 축하해가 일본어로 오메데토였습니다. 그러면은 생일 축하해 일본어로 뭐라 할까요?
誕生日おめです。
탄조비 오메데토. 다, 어, 다시 한번 할게요.
おめでとう。
탄조비 오메데토.
誕生日おめでと う。
어, 이게 바로 생일 축하해 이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응 발음 뒤를 보니까 응 뒤 글자가 빠삐뿌 할 때 뿌가 왔네요. 빠잉이 올 경우에는요. 응 발음은 이번에는 미음 받침이 되겠습니다. 글자 수가 네 글자니까 네 박자라는 거. 같이 발음할게요. 템뿌라, 템뿌라.
天ぷら。天ぷら。
네, 템뿌라라는 것은 튀김, 튀김이 일본어로 템뿌라가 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봤을 거예요. 튀김이 일본어로 뭐라고요?
天ぷら。
잘했습니다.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글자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글자인데 여기 부분이 요음이기 때문에 자, 네 박자 발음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응 발음은 응 뒤를 본다고 했습니다. 응 뒤가 샤가 왔기 때문에 즉 사행이 왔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응 발음은 니은 받침이 됩니다. 자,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지텐샤.
지, 에, 自転車.
다시 한번 할게요. 지텐샤.
自転車.
어, 지텐샤라는 것은요. 자전거가 일본어로는 지텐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응 발음은 응 뒤를 본다고 했네요. 응 뒷글자가 카가 왔습니다. 카행이 올 경우에는 응 발, 응 발음은 이응 받침으로 발음하기 때문에 자, 세 글자 세 박자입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켄까, 켄까.
喧嘩。喧嘩。
잘했습니다. 자, 켄까는 뭐일 것 같습니까?
싸움.
네, 싸움이 일본어로는 켄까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켄까 하면 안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응 발음에 대해서 복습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도 오츠카레사마 데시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お願いします。
それではまたね。
またね。